쁘니쁘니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용구 탄생의 비밀인데요. 을용타 공격력 패치가 돼서 영상을 한번 찍어봤어요. 바로 시작할게요. 오, 보이시나요? 을용타 공격 모션하고 이펙트가 아주 화려한데요. 업데이트가 되면서 짱깸뽀 백 회를 받았는데요. 만 다이아랑 새우 이백억 개 이상을 받았어요. 그리고 이번 패치에는 토르망치 이후 무기는 안 나왔고요. 방어구만 추가가 되었네요. 아이유맨, 틀린가, 나도우자퍼스가 추가가 되었어요. 처음부터 녹화를 했어야 했는데 저도 많이 기다리던 패치라 미리 해버렸어요. 기다리던 만큼 기대 이상으로 나온 것 같아요. 모아뒀던 돈이랑 새우를 강화하는 데만 다 써버려가지고 을용타 수치는 이 정도고요. 생각보다 많은 금액을 투자했는데도 이 정도밖에 안 되더라고요. 이제 펫사냥을 해볼게요. 아, 그리고 패치 내용을 보니까 을용타 공격으로 죽였을 때 이십 마리가 잡히고 무기나 방어구, 방어구 드랍도 이십 배가 되더라고요. 일단은 이십 마리가 잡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잡히네요. 그럼 방어구는 이십 배가 맞는지 나올 때까지 잡아볼게요. 안 나왔고요. 안 나왔고요. 금방 나오면 좋겠네요. 오! 나왔어요. 이렇게 잘만 나와주면 갑옷 합성을 금방 하겠는데요? 현재 을용타 공격력이 육십 항인데 어디까지 한방컷이 나는지 한번 볼게요. 네, 잡았고요. 빠르게 잡아볼게요. 사십일, 사십이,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 사십육, 사십칠, 사십팔, 사십구, 오십! 우와! 네, 대저택 십 다시 일까지 왔는데요. 한방컷이 안 나오는데요? 조금 더 성장을 시키고 도전을 해야겠어요. 효율도 안 좋아서 오십, 구 다시 오십에서 할게요.
오늘 짱캠포로 받은 다이아로 유물을 한번 뽑아볼게요. 일단 자는 동안 펫사냥을 해야 돼서 떡밥 사천 개 정도만 구매를 하고 나머지는 유물에 올인을 할게요. 항상 느끼는 거지만 공격력 유물은 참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강화를 할 때 저 같은 경우는 다른 유물 강화를 연속 두 번 실패를 하면 공격력 한 번 강화를 하고 그러거든요. 그럼 잘 되는 것 같더라고요. 나머지들은 빠르게 할게요. 성장이 조금밖에 안 됐네요. 그리고 방어구 이십 배는 먹어봤으니까 무기 이십 배 한번 먹어볼게요. 네, 약 십 분 정도 사냥을 했는데 나오질 않네요. 무기까지 먹어보고 싶었는데 아쉽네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혹시라도 원하시는 게임이나 방송 스타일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